합방 기대돼요? 나는 그냥 일단 내 첫 초대 합방이잖아. 그래서 그냥 엄청 큰 기대는 안 하고 거기서 경험을 쌓자. 어떻게 좀 도끼님이 주도하시는지 보면서 방송각 같은 것도 거기 계신 분들이 다들 대단한 선배님들인데 어떻게 보시나 좀 공부하자.
응. 어? 방송각이요? 게임하느라 바빴는데? 이길 생각 만만이었는데?
이런 기회는 진짜 방송 인생에 잘 안 오잖아요. 이거는 진짜 친분 초대야. 알죠? 내가 컨텐츠 신청해서 없은 아니고 진짜 친분으로 모인 멤버여서.
난 양광수밖에 못했는데. <gasps> 우와. 그런 기특한 생각을 하고 왔단 말이야?